오늘은 2022년 9월 14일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새벽 5시 18분입니다. 아침에 알람 소리 듣고 정말 잠깐 잠깐 눈 한번 감았다 떴는데 15분이 지나버렸습니다. 그래서 허겁지겁 굉장히 빨리 좀 준비하고 지금 나왔습니다. 확실히 아직 일어나는 게 힘드네요. <laughs> 저번에는 이제 잘 일어난 적도 있었는데 빨리 일어나서 적응이 됐다 한 날도 있었는데, 그쵸. 아무튼 9월 14일입니다. 제가 영상을 7월 14일부터 찍었잖아요. 이제 두 달이 됐네요. 그래서 교수님께서 이제 늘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여러분들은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느끼면서 그 시간 동안에 무엇을 했느냐라고 자꾸 반문을 했었거든요. 오늘은 저도 한번 반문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듣고 계시는 분은 지난 두 달 동안 무엇을 했나요? 저는 적어도 새벽 축구를 20번 이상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수영을 할 수 있는 날에는 전부 수영을 다 했습니다. 운동은 그렇게 열심히 했죠. 그리고 제 지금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영상을 한 35편 정도 남겼어요. 저는 그랬습니다. 지난 두 달 동안 35편이 넘었죠. 그러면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무엇을 했나요? 두 달 동안 뭐가 남았어요? 뭐가 남았을까요?
정말 뼈저리게 느끼셔야 됩니다. 아, 내가 세상을 이렇게 살고 있구나. 이렇게 내가 시간을 쓰고 있구나. 그렇게 늙어가는 겁니다. 그렇게 늙어가서 뭐 그게 아무렇지도 않다면 그렇게 늘 뭐 얘기하는 거죠. 그게 좋다면 그냥 그렇게 늙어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다 가면 되는 거고, 나는 왜 이렇게 못 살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변하시면 돼요. 변하면 됩니다. 할 수 있거든요. 간단합니다. 변하면 됩니다. 근데 그 말처럼 간단한 그 변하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. 정말 때려 죽어도 안 합니다. 그래서 내가 나는 하고 있다, 이렇게 나는 하고 있다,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. 당신도 할 수 있다. 근데 그 안 하려고 하는 마음을 한번 느껴봐라 이거죠. 한번 느껴보면 이렇게 변하는 게 힘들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의 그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. 그게 이제 제일 큰 게 이제 죽음에 대한 공포, 그리고 두 번째가 돈에 대한 공포다. 맞습니다. 이게 가장 큰 공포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서 공포를 다양하게 가지고 있습니다. 돈이 너무 많아도 돈이 없어지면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공포도 있고, 뭐 어떤 외모에 대한 공포도 있고, 그렇지, 너 너무 뚱뚱해. 그래서 이제 안 먹게 되는, 그래서 이제 뭐 거식증으로 연결이 되기도 하고, 그리고 너 너무 못생겼어. 그래서 내가 너무 못생긴가? 그래가지고 성형 중독으로 빠지기도 하고, 그런 뭐 다양한 중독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그 사람이 뚱뚱한가? 안 뚱뚱하잖아요. 그 사람이 실제로 못생겼나? 아, 별로 그렇진 않을 겁니다. 본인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공포라는 게 제가 여기서 이제 하는 얘기는, 앞에는 이제 죽는 공포, 돈이 없는 공포, 돈이 없어지면 어떻게 하는 공포, 뭐 이런 공포의 종류들을 얘기했잖아요. 이게 두려운 거죠. 실체가 없다라는 겁니다.
공포는 실체가 없어요. 본인이 스스로 만들고 그 안에 빠져서 가둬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공포 안에 자기가 가둬서. 그러면 실체가 없습니다. 그게 무슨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. 자존심하고 똑같은 거예요. 실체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안에 이제 스스로를 가둔단 말이죠. 왜 그러냐, 사람들이. 이게 이제 그 ROI라고, 투자 수익률이에요. 내가 한 거 대비해서 내가 이제 얻는 게 더 많아지는 거지. 사람은 극단적으로 이제 효율적으로 살려고 설계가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에너지를 적게 쓰는 쪽으로. 이해를 하시죠? 에너지를 적게 쓰는 쪽으로 사람은 항상 그렇게 살게끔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공포가 나한테 있고 그 안에 그 공포 속에 내가 가둬진다 그러면 내가 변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변하지 않으려고 공포를 하나 붙잡고 있는 겁니다. 내가 이것 때문에 이 일을 할 수가 없어. 그러면 내가 늘 하던 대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잖아요. 내가 변하려고 하면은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돼. 그러면 그거는 나한테 굉장히 비효율적인 거예요. 다른 에너지를 더 추가로 써야 되기 때문에. 굳이 그 에너지를 안 써도 되지만 뭔가를 내가 변하려고 뭔가를 더 열심히 한다 그러면 에너지가 추가로 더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의 무의식은 이 공포를 주입을 함으로써 그 일을 못하게 만듭니다. 어떻게든 막습니다. 그게 우리 자녀들, 우리 아들, 딸들이 공부해라 공부해라 해도 안 하는 이유랑 똑같은 거예요. 절대 때려 죽어도 안 합니다. 절대 안 합니다. 오히려 그 안 하려고 노력하는 힘이 더 커져도 안 합니다. 정말 신기할 정도로 공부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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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 10시까지 밤 11시까지 안 하라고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이제 졸려서 쓰러져서 잘 때까지 끝까지 버티다가 안 하다가 결국 자잖아요. 그러면 이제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면서 또 넘어가는 거예요. 차라리 그 괴로운 세네 시간을 차라리 공부를 1시간 30분 그냥 한 30분이나 1시간 정도 해버리면 나머지 시간이 굉장히 여유로울 텐데, 그거를 욕먹으면서 욕먹으면서 끝까지 버티는 우리 애들을 보면서 이게 아, 변하지 않으려고 뭔가 공포를 만드는 겁니다. 그 안에 가둬지는 거예요. 변하지 않으려고. 그래야 효율적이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내가 뭔가를 하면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. 그래서 그 공포를 없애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내가 주식 얘기를 하는 게, 주식은 심리전이다. 돈에 대한 공포를 없애지 못하면 주식에서 돈을 딸 수 없다라고 한 게 같은 맥락인 거예요. 결국은 때려 죽일 만큼 힘들다라는 거죠. 변하기는 정말 정말 힘든 일입니다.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. 내가 변하려고 변하려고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이유가 뭔지. 저는 4년 6개월이 걸렸다 그랬습니다. 저는 4년 6개월이 걸렸어요. 저는 교육을 받고도 4년 6개월이 걸린 거예요. 스스로 깨닫기는 정말 힘듭니다. 이게 뭐 거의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. 스스로 깨닫기는 거의 힘들지 않을까요? 뭔가 주변에서 이렇게 계속 푸시를 해주지 않는 이상 스스로 깨닫기는 좀 힘들다고 봐요. 그래서 뭐 스님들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. 무시하는 거 아니고, 스님들이 과연 몇 프로나 깨달음을 얻고 죽을 때까지, 저는 깨달음을 얻는 사람이 별로 없다, 뭐 한 5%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른 스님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. 물론 훌륭하신 스님들도 굉장히 많죠. 근데 매일 그 고생고생하면서 뭐 벽 보고 뭐 앉아있고 뭐 묵언 수행하고 뭐 이러는 게 사실은 사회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굉장히 올라갔다 내려가 떨어졌다 바닥을 봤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그런 경험들이, 다양한 경험들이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깨달음이 얻는 게 좀 늦고 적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뭐 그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요. 그렇습니다.
변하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 변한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. 이 컨텐츠는 아, 이런 사람도 있구나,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도 있구나, 하루를 이렇게 절약해서 이렇게 많은 걸 할 수 있구나, 그리고 이렇게 꾸준히 뭔가를 하고 있구나, 그거를 보여주는 거니까 이거 보시면서 스스로 조금이라도 뭔가 느끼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.